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에, 전기 오븐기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요, 음, 전기 오븐기 이렇게 됐네요. 모델명은 제이알 오티 아이가 오티 십이 더블유비네요. 예, 뭐 모델명 그렇게 적어놨네요. 예, 제이알 오티 십이 더블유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재질은 여기 재질이 재질이 나와 있네요. 재질은 어, 보이십니까? 예, 재질은 철, 일단 철, 크롬 도금, 알루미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철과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제조국은 중국이고, 음, 중국 제품이네요. 예. 소비전력 백 와트. 이거 뭐, 예, 이런 거 뭐 그냥, 음, 고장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아주 안에는 뭐 이렇게, 예, 아주 더럽습니다. 이렇게. 예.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이게 그냥 이렇게 버리는 것보다는 다만 뭐라도, 예, 이렇게 분해해서, 어, 구조도 안 보고, 예, 어, 자원도 추출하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콘텐츠는 이제 이렇게 뭡니까? 개미정신. 예, 그 구리도 보셨죠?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비상금으로, 비상용으로 다 모아놓습니다. 이렇게. 예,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예, 이렇게 편안할 때, 세상이 편안할 때 자꾸 모으다 보면은 저축해 놔야지 됩니다. 그래, 그래야 재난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화면이. 아, 저도 카메라를 한 대 사야 되는데 예. 이 비상금 십만 원 이런 게 자꾸 구리 팔아서 십만 원 트는 거는 이제 이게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예, 제가 돈이 꼭 필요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 말씀 못 드리겠는데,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비상금을 트는 거고요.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비상금은 이제 제 비상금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자원을 모아놓는 거, 모아놓은 자원을 파는 것이 비상금입니다. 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모아놓은 게. 이렇게는 이게 티끌모아 태산 모으기 전에는 모릅니다. 이게 예, 저게 뭔 돈이 될까 모아놓으면은 어느, 어느 천년에 모으느냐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예, 구리만 봐도 제일 흔하게 노는 거, 모든 전자제품에 적게, 적게부터 시작해서 많게까지 안 들어있는 곳이 없습니다. 예, 제일 쉽게 구할 수 있고 또 몸값은 귀한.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티끌모아 태산이라 하는 개미 정신이, 예, 그 실제로 있는 겁니다. 이게 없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아, 이게 더럽네요. 요거 이제 이걸 한번 대보면은, 예, 이거는 뭐 철이네요. 철이고요. 또 이제 콘텐츠도, 예, 또 이것도 이제 재난에 대비해서 편안할 때 재난에 대비하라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콘텐츠도요, 예, 못 찍을 것을 대비해서 여유 있게, 음, 두세 편 정도는 여유 있게 마련해 놔야 됩니다. 또 어떤 사정이 제 개인적인 사정이라든가 비가 온다든가 이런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촬영을 며칠 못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영상 올리는데 차질이 있지 않습니까? 일일 일 영상 올리는데 그걸 대비해서 어, 좀 이렇게 그것도 대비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음, 이게 또, 아, 이렇게. 음, 빠지네. 예, 빠지네.
여러분들 저같이 이제 이렇게 뭐 저는 뭐 사실 제 영상의 콘테, 퀄리티를 알기 때문에 제 영상을 뭐 봐주십사, 뭐 또 구독을 눌러 주십사, 뭐 또 뭐 좋아요를 눌러 주십사 이런 부탁을 잘 안 합니다. 왜? 콘텐츠의 이제 질이, 어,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는 상, 않은 것을 내놓으면서 상품하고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걸 원하는 거는 너무 욕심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그렇게 저는 그렇지만은 좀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저같이 이제 좀 이렇게 가난한 유튜브를 약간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예. 정말로. 예. 대형 유튜브라든가 뭐 이런 거는 가만히, 가만히 있어도 돈을 법니다. 그런 데는. 근데 저같이 이런 가난하고 좀 이렇게 뭐 차량 정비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로 부족한 이런 유튜브를 여러분들이 좀 어여삐 좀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좀 힘을 실어줘야 되지. 예, 저뿐만 아니라 좀 이렇게 다른 유튜브도 이렇게 가난하고 좀 이렇게 소규모로 일하는 유튜브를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예. 아, 이거는 뭐 일단은 이게 뭐 전부 다 철로 돼 있네요, 그죠? 철로 돼 있고, 음, 그렇게는 이제 좀 뭐 이렇게 그렇잖아요. 좀 이제 이렇게 어여삐 봐준다랄까? 예. 예. 좀 안 좋더라도 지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렇더라도 예, 좀 격려하는 차원에서, 용기를 주는 차원에서, 예, 시청자분이 이제 조금 이제, 음, 넓은 아량으로, 예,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뭐 또 점점 나아지잖아요. 이게 전부 다 모든 면에서 초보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이제 여유가 생기면은, 예, 촬영 장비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해서 약간 퀄리티 높은 영상을 제작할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좀 지금은 좀, 예, 초, 초기 단계니까, 예, 좀 이쁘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처음부터 누가 뭐 그렇게 잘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처음부터 뭐, 예. 아, 이것도 전부 다 고철이네요, 고철.
그래도 다만 이제 음, 백으로 치면은 음, 구십아홉, 구십 분이 이제 구십 개가 뭐 마음에 안 들고 열 개가 그래도 뭔가 유익한 뭔가 정보가 있다든가, 음, 그래도 볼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예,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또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제가 부탁은 잘 안 드립니다. 제가. 음, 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뭐 구독해 달라든가 뭐 좋아요를 눌러달라든가 뭐 그런 이야기를 거의 안 합니다. 그건 거의 없습니다. 음, 체면이 있지 뭐 사람이 그 자기 그게 있지요. 염치가 있다 하잖아요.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 된다 하잖아요. 음, 염치 없이 그런 부탁 안 합니다. 예. <laughs> 영상이 뭐 고퀄이고 이러면은 제가 자신 있게, 예? 좀 거만을 떨 수 있지만은, 예, 제 영상을 가지고 뭐, 어, 구독해 주십시오, 뭐, 어, 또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그런 이야기는 염치가 없죠. 염치가 한마디로 사람이 분수를 알고 염치를 알아야 됩니다. 저는 그거는 아는 사람입니다. 그냥 뭐 좋게 좋게 좀 봐주십시오. 예. 저도 이제 안 베풀며 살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 항상 저보다 더 못한 사람 베풀, 베풀 줄 아는 그, 베풀어야 된다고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마음으로 넓으신 아량을 좀 베풀어 주십시오. 예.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정말로 어떤 분은 저 이렇게 좀 안쓰럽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게 뭐 봐주시면 고맙고요. 저는. 야, 이거는 뭔가 이렇게 빠지나.
뭐 알루미늄 있다 하지 알루미늄 없네요. 이게 뭐가 알루미늄이고, 아까 뭐 이것도 알루미늄 아닌데 전부 다 철인데. 음, 아로온 램프 이거는 음, 조심해서 버려야 됩니다. 이거 이 환경 오염 물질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이게. 예, 이거는 뭐 오히려 이런, 이런 제품은 플라스틱 일도 없네요. 거의 뭐 손잡이 그거 외에는 전부 다 플라스틱은 없네요. 일단 예, 전부 다 자원이 되는 거네요, 이게. 음. 음. 예. 분리 다 됐네요, 그죠? 근데 여기가 아까 알루, 재질에 뭐 철하고 알루미늄 딱 했는데 알루미늄은 지금 찾아봐도 없는데요. 아무리 찾아봐도 알루미늄 재질이라고는 없는데 뭐가 알루미늄이란 소리지? 전부 철인데요. 이상하네. 알루미늄 딱 했는데 전부 철입니다. 전부 다. 예. 알루미늄 재질이 없습니다, 지금.
예, 요거 땡그리죠, 요거. 예, 금방 소리 들었죠. 요렇게. 어, 요거 소리 들리십니까? 요런 차임벨은 제가 모아놨다가 유용하게 씁니다. 예. 곳곳에 방에도 하나, 복에도 하나. 응? 여러 번 씁니다. 시간 딱 맞추기는 저게 최고입니다. 안 까먹고. 뭐 물을 얹어 놓았다든가 뭐 그런 게, 그런 게 있죠. 라면을 끓일 때든가 뭐 오 분을 맞춰 놓을 때라든가 이럴 때 까먹지 않고 이것도 철이고 이것도 철이고, 예, 예, 재활용 안 되는 거는 이것, 이것도, 이것도 재활용 안 되는 플라스틱입니다. 이거는 유리 재활용 안 되고, 예, 재활용 안 되는 게 두 개뿐입니다. 지금 나머지는 철이고요. 예, 끝났네요. 음, 알루미늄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재질에 알루미늄이라고 적어놨는데 그, 음, 좀 속은 기분이에요. 알루미늄 없습니다. 예. 뭐 잡선, 잡선 많이 나오고요. 아, 요거는 이제 어디에 들어있냐면은 그 뭡니까, 램프에, 램프 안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재질이 철이겠지. 이것도 재볼까? 그렇죠. 철이고, 그 다음에 차임벨을 놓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뭐 신주요. 요거 신주는 분리해야 되겠죠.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예, 다른 거 없습니다. 예. 그 대신에 이제 이게 전체적으로 어, 철은 많이, 예, 고철은 많이 나온다는 거, 예, 플라스틱 거의 없다는 거, 그게 큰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이겠습니다. 예, 요렇게 하면 자원 추출이 끝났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래도 이제 그나마 이렇게 그냥, 음, 폐기하는 것보다 이렇게 자원을 추출하는 게 훨씬 이익이겠죠. 아무래도 짧은 시간에 거의 제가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음, 뭐 이런, 이런 거는 간단하기 때문에. 예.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